안녕하세요. 중고차클라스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정말 가성비 아닌 가성비 갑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준비한 차량 다들 잘 아시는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full size SUV의 풀 옵션 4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제 옆에 보이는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현재 굉장히 인기가 많기로도 유명해요. 왜냐면은 사이즈도 좋고요. 그리고 일단 옵션 자체가 너무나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성비로서 많이들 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군다나 연식이라든지 키로수 그리고 가격이 너무나 매력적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스펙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포드의 익스플로러 3.5 V6 리미티드 4WD 등급을 갖고 있고요. 연식은 2013년 8월 등록이 됐고 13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데요. 94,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전혀 없는 아주 꿀매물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1,000만 원도 하지 않습니다. 990만 원에 아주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이고요. 자, 차량 상태 같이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니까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을게요. 본네트라든지 그릴, 그리고 범퍼 뭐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자, 그리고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요 끝쪽에 부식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요게 고질병인데 요 차량 그런 현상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레이더 센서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간거리까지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넘어갈 건데요. 측면부 앞 타이어 잔유량 같은 경우는 한 80% 정도 남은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휠 컨디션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크롬 휠이 들어가요. 그러면서 크랙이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 그런 경우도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뒤로 가면서 제가 외판 상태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외판 크게적으로 보여지는 특이사항은 없지만 생활적으로 어느 정도는 미비하게 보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해서 큰 데미지 입은 건 전혀 없고요. 더군다나 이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흰 색깔이 대부분 많아요. 그렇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관리하기도 굉장히 편하겠죠. 더군다나 지금 야외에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차를 안 해놨어요. 그치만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출고하실 때는 아주 깔끔하게 세차해서 출고해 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손잡이 쪽으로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고요. 뒷타이어 마저 확인해 보면 앞뒤 동일하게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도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뒤로 가면서 천천히 한번 외관 상태 보시고요. 디자인은 어차피 다 아시니까 따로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뒤에 컨디션 제가 확인을 좀 더 꼼꼼하게 보고 있지만 보여지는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공간, 이렇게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트렁크 보시면은 이렇게 전차주분께서 트렁크 매트를 좀 이용하셨나 봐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은 상태고, 저렴하다 하고 했을 때 좀 고민했던 게 이 트렁크 공간이에요. 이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뭐 차박으로 이용도 가능하시고 짐을 많이 싣는 분들도 많은데 이 차량 짐을 많이 실은 티는 나지 않아요. 왜냐, 옆쪽으로 사이드 쪽으로 기스나가 나 있거나 이 위쪽으로 봐도 기스나 있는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익스플로러 하면 3열 시트가 전동 시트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참 매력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닫으실 때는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 트렁크 닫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자, 이어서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시트 일단 상태부터 만나보실 거예요. 시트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뭐 가죽면 해주거나 까진 거는 크게적으로 보여지지 않는데 운전석 요 사이드 쪽으로는 살짝의 생활감은 느껴지고 있어요. 요게 정말 보기 싫다 라고 하면은 시트 복원 저렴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탑승을 했고요. 시동 같은 경우는 제가 날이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틀어 놓으려고 일부러 시동을 걸어 놨는데 에어컨 아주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뭐 지금 잔진동이라든지 뭐 이런 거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역시나 휘발유 엔진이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경고등 같은 경우는 점등되지 않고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94,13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중앙부 보시면은 트립 컨트롤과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데 요 갭 버튼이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핸들 좌측 이쪽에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있고요. 핸들 다시 위치로 와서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전동 핸들 이용 가능하시고요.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중앙부 보실 건데요. 중앙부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고요. 안쪽에서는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이랑 요즘 날 많이 덥죠. 통풍 시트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에어컨은 당연히 빵빵하고요. 자, 후방 카메라 만나보실 건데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가이드라인도 굉장히 매끄럽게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소니 제품의 오디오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 아래쪽엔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과 컵홀더 2개 있고요. 그리고 그립 컨트롤 있습니다. armrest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굉장히 널찍하게 위치하고 있고요. 그 위쪽 보시면은 ECM 룸미러와 앞뒤 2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단말기 있고요. 그 위쪽엔 선루프가 파노라마 선루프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같이 1열 만나보셨는데요. 1열 컨디션 가격 대비를 했을 때 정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옵션도 굉장히 많았죠. 2열은 어떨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2열 넘어왔습니다. 2열 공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여유로워요. 지금 헤드룸이라든지 legroom 너무나 널찍한 공간 갖고 있고요. 더군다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등받이 조절이 이렇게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뉘인 상태에서 이동을 하실 경우에는 굉장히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앙부에는 독립형 에어컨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송풍구 같은 경우는 가운데 있지 않아요. 위쪽에 있기 때문에 빠른 쿨링과 히팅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음 바로 들어보실게요. 자, 엔진음 들으신 것처럼 휘발유 엔진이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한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힘이 넘쳐나기 때문에 레저용 가실 때도 굉장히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가성비 넘치는 SUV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가격 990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